태어나서, 아니 태어나기 전 아빠 쪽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근사하고 아름다운 선지를 본 적이 없으며 이 정도로 비싼 해장국도 처음 경험했습니다. 여기는 속초입니다.
어, 시원해.
속초 일 일차 저녁에 소주를 맛있게 마시고 대궐에서 임금처럼 잠이 들었습니다. 숙박비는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해장하러 가기 전 바다를 바라보는데 잔잔한 물결에 글씨가 보여서 아주 신기했습니다. 세연이네 양평해장국은 시내에서 벗어난 노학동 한적한 동네에 자리를 잡고 있었으며 건물 뒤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한 시 버스를 예매를 해둬서 여기서 빠르게 해장하고 인근 커피숍에서 이 차 해장하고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야 합니다. 바쁘다 바빠. 매주 월요일은 정기휴무, 평일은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실내는 아주 깔끔하고 클래식이 흘러나오며 냉방도 좋았습니다. 무려 만 삼천 원의 몸값을 자랑하는 해내탕을 주문했는데 아마도 제가 태어나서 먹은 가장 비싼 해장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엔 너무 비싼 게 아닌가 싶었는데 맛있게 한 그릇 다 비워내니 비싸다는 생각은 여전히 같았습니다. 국밥과 잘 어울리는 새콤하게 잘 익은 깍두기, 밥 말아서 하나씩 얹어 먹으면 너무 잘 어울리는 마늘장아찌, 적당한 맛의 배추김치, 기본으로 제공되는 절임고추 소스에 들깨 한 스푼과 취향에 맞게 고추기름을 넣습니다. 녹색 고추에 빨간 고추를 넣는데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는 민족답습니다. 이 소스는 내장의 느끼함을 개운하게 잡아주면서 풍미는 더 올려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예로부터 주막 야소라는 말이 있는데 아침 해장엔 막걸리, 저녁 음주엔 소주입니다. 속초에 사는 형님께서 최근에 가장 많이 찾으신다는 해장국이 드디어 입장했습니다. 내장을 비롯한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 밥을 말기 힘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큼직한 뚝배기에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물을 먹어보면 잡내는 전혀 없고 상당히 깔끔하고 담백해서 처음엔 다소 심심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먹다 보면 계속해서 당기게 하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실내엔 해장국집과 상당히 잘 어울리는 클래식이 흘러나와 마음을 차분하게 해줌으로써 정신적 해장을 도와주며 개운하고 시원한 국물이 내상을 치유해줍니다. 몸과 마음이 해장되니 방금 전에 고통스러운 숙취는 잊고 또다시 소주 한잔 생각이 나는 지극히 정상인의 삶을 살고 있는 접니다. 속초 형님께서 브라우니로 해장을 한다고 하셨는데 이 고품격 명품 선지를 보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내장은 국물과 마찬가지로 잡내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고소한 풍미는 아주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 해장국은 거친 맛보다는 정돈된 깔끔한 스타일이었습니다. 다시 봐도 심장 뛰게 만드는 선지계의 에르메스, 속초 세연이네의 선지메스입니다. 가격은 이렇게 두 덩이 천 원입니다. 흐물거림이 전혀 없고 럭비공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밀도 높은 탄력이 정말 예술입니다. 선지 한 입을 먹으니 없던 빈혈도 고쳐주고 있던 숙취도 잡아주는 놀라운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입안에서 결을 만들며 부서지는데 씹으면 아주 꽉 찬 묵직함을 안겨주면서 극강의 녹진함과 고소함을 입안 가득 전해줍니다. 보통 양평해장국의 해내탕이 만 천 원 정도고 이곳은 만 삼천 원으로 다소 비싸긴 하지만 저는 다음에 속초에서 술을 마시며 다시 찾고 싶은 해장국집입니다. 해장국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이 선지가 저를 부르고 있습니다. 양평해장국이라고 적힌 해장국집을 많이 가본 건 아닌데 지금까지 남양주의 철원 양평해장국, 신사동의 두 곳, 그리고 연신내 원조 양평해장국 정도가 생각이 납니다. 모두 다 맛이 괜찮았고 이와 비슷한 방일해장국도 최근에 방문한 적은 없지만 한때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국밥의 완성은 깍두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마늘장아찌와의 궁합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개념 밥 말아 먹으면 안 되지만 허한 속을 달래기 위해서는 해장국에 밥 말아 먹어야 합니다. 인생을 말아 먹으면 안 되지만 폭탄주는 말아 먹어 밥 말아서 새콤하게 잘 익은 깍두기 올려서 먹으면 속도 든든하고 이마에 소주가 송글송글 맺히며 조금씩 숙취는 사라집니다. 공깃밥 리필이 가능하며 김치에 고춧가루를 제외하고는 모두 국내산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경상우도입니다.
일 차 해장은 뜨끈한 불로, 이 차는 차가운 얼음으로 다스리기 위해 해장국집에서 차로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시드누아 속초점을 왔습니다. 상당히 큰 창밖으로 펼쳐진 설악산 view가 굉장히 멋스럽고 냉방도 아주 좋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나도 더운데 냉방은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 술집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일단 얼음 동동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빙수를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술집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공간이 상당히 넓었고 테이블 간격도 널찍해서 꽤나 쾌적했습니다. 커피 맛은 잘 모르지만 시큼한 맛이 느껴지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맛의 커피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시원하게 들이키기엔 문제는 없었고 얼음이 들어가서 그런지 상당히 시원하고 차가웠습니다. 한여름에 뜨거운 해장국 뒤로 먹는 빙수는 옳습니다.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들며 단맛이 적당하고 고소함이 느껴져 좋았습니다. 빙수는 어디든 다 각각의 매력적인 맛을 내주지만 개인적으로는 밀탑을 가장 좋아합니다. 혹시 모텔티비 화면에 옷 벗은 모습이 비쳤는지 등 확인을 하기 위해 영상을 다시 돌려보는데 스탑! 여기 뚝배기 받침대 손잡이가 깨져 있습니다. 뚝배기 제대로 깨질 뻔 했습니다. 일하시는 분도 손님도 위험해질 수 있으니 이런 건 자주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